오늘은 한운가라고 한정식집에 왔습니다. 자리가 아주 고전적이면서도 좀 편안한 분위기네요. 오늘은 여동생 생일입니다. 그러면서 또 미국에 사는 조카가 여자친구랑 와서 오늘 상견례하는 자리도 합니다. 야, 유튜브.
아, 그래요?
옆에서 주인을 만났어요.
아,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 와서 예약해서 또 형제들과 같이 맛있는 식사를 하면서 즐거운 대화 나누겠습니다.
알았어.
지금 그리고 내가 결혼식 날짜 맞춰서 내가 시킬 테니까.
근데 달러로 찾아왔어.
아, 그럼 괜찮아. 내가 달러 좋아해.
아, 그래? 근데 달러가 지금 조금 있잖아. 좀 내렸대.
아, 그래?
응.
달러가 좀 내렸대?
응.
많이 내렸대.
아까 사진 찍은 거 봐봐.
언니 백 예쁘게 찍어줄게요.
그 눕혀져 있는데 괜찮아?
네. 네.
아, 우리 저거 진짜 하려는 거다. 유튜브. 네, 고마워요.
네.
네, 열심히 찍어주세요.
언니, 우리 유튜브 돼?
예, 예, 예.
뭐? 하루에 일상?
예.
이렇게 즐거운 자리에서 모임을 가지면 이렇게 제가 한 코치씩 합니다.
<laughs> 재밌다.
상차림 너무
어떻게 재밌어?
맛있게 생겼죠?
네.
오늘 상차림이 아주 좋아요.
어서 오세요.
자, 오늘은 또 이렇게
어서 오세요.
언니, 이거
멋있는 집에 와서 재밌게 놀면서 먹으면서 하루를 지내겠습니다.
너무 잘 나왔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언니.